네, 반갑습니다. 무료채굴코인 탐사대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이제 그 파이 이누 코인 관련해서 한번 또 짚어봅니다. 파이 네트워크 기반의 밈코인, 예, 파이이누. 어저께 그 코인 리더스에서 코인리더스닷컴에 기사화된 게 있는데, 네, 그것을 한번 짚어볼게요. 자, 해당 기사는 2월 16일 날 저녁 6시 20분에 올라온 기사입니다. 자, 대제목을 이렇습니다. 밈코인 파이이누, 예, 출범 3개월 만에 글로벌 거래소 연이어 상장시켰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해당 표지에는 이제 도지코인과 시바이누 코인이 이제 아래에 이제 있고, 그 다음에 파이 네트워크와 파이 이누 코인이 이제 그 위에 이제 올라온 모습이고요. 자, 코인스빗, 네, 데코인, 코인 마켓캡, 노믹스 등의 현재 지금 거래소 상장이 되어 있다. 자, 주요 내용을 보겠습니다. 자, 파이 네트워크의 밈코인 파이 이누가 여러 글로벌 거래소에 상장하는 등 괄목할 만한 성과로 주목받고 있다. 자, 이는 지난 11월 8일 출범 이후에 3개월 만에 빠른 행보다. 자, 파이 이누는 11월 11일 팬케이크스왑 리스팅을 시작으로 12월 6일 데코인, 12월 7일 다스닥, 12월 8일 빈덱스, 12월 13일 아즈빗, 2월 2일 날에 코인스빗 등 글로벌 거래소에 연이어 등재가 되었다. 자, 또한 신청서 제출 하루 만인 12월 2일에는 코인마켓캡에도 등재가 되었다. 자, 이 모든 것들은 다 영상으로 이미 좀 긍정적인 영상으로 올린 바 있습니다. 자, 그리고 12월 16일에는 노믹스에도 등재가 되어서 시장의 주목을 받았다. 자, 또한 이례적으로 12월 10일 뉴멕시코 주의 LLC로 등록해, 자, 유한회사로 등록을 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스타트업 프로젝트 rug pull의 경우 투자자들이 비교적 안심하고 투자할 수 있도록 마련을 했다. 자, 현재 프로젝트 팀의 뜻에 따라 거래량이 적은 거래소 두 곳에 대한 지원은 중단된 상태이며, 자, 코인스빗과 데코인, 아즈빗 거래소에서 활발히 활용되고 있다. 자, 이 부분이 중요하죠. 자, 파이 네트워크의 로드맵에 따르면 향후 오픈 mainnet이 활성화될 예정이다. 자, 관계자 측의 말에 의하면 파이 네트워크의 관련 코인에 대한 개척자들의 관심이 다시 한번 집중되면서 급상승할 수 있는 계기가 마련될지 기대가 된다라고 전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뭐 코인 리더스에서도 뭐 코인 리더스는 뭐 월 평균 한 100만 명 정도가 방문을 하는 사이트이기도 합니다.
자, 여기에 이제 파이이누 코인이 소개가 됐다라는 거는 뭐 좀 긍정적인 면이겠죠. 그리고 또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부분은 뭐냐면 앞서 영상에서도 언급을 했지만 다른 그 일반 코인이나 프로젝트나 이제 또는 밈코인 같은 경우 일반적으로 이제 그 코인 개념으로 이제 그냥 상장을 시키고 나면 이제 거기서 스탑이 되는 경우가 많거나 또는 그 시점이 상당히 꽤나 길게 가는 경우가 있는데, 코인리더스 실린 기사 글을 내용을 봐도 11월 달에 해당 프로젝트가 출범을 하고 연이어서 빠른 기간 안에 연이어서 상장을 시켰습니다. 그리고 최근까지도 꾸준하게 코인스빗을 마지막으로 또 리스팅이 되기도 했고요. 그래서 다른 어떤 코인들보다는 좀 뭐랄까요, 좀 이렇게 좀 탄력적으로 추진력이 좀 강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현재 시점에 와서는 이 그 파이이누 코인이 scam이냐 legit이냐에 대해서 거기에 대한 논의는 이제는 거쳐야 되는 단계가 아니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이미 그 합작 유한 회사로도 이제 그 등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승인까지 받은 이제 것이기 때문에 rug pull이라고 하는 개념은 이 코인이 이제 상장하기 전에 이제 투자 개념으로 ICO나 IEO, IDO를 통해 가지고 자금을 확보받아서 여기서 먹튀를 할 가능성이 있을 경우에 그 rug pull이라고 이제 지칭을 하는데, 현재 지금 파이이누 코인이 이미 상장을 해버렸다는 말이죠. 그래서 투자에 대한 손실에 대한 우려는 있겠으나 이 코인 자체가 rug pull 대상의 scam 코인이다라고 하는 거는 이제는 그런 이미지를 이제 벗어날 때가 아닌가, 이런 논의를 할 단계는 아니다 라고 이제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제일 마지막에 나와 있던 것처럼 파이 네트워크가 과연 6월 28일 날에 오픈형 mainnet으로 갔을 때에 지금 확보해 놓은 airdrop을 통해 가지고 이제 받아 놓은 저 같은 경우 지금 몇 천만 개를 지금 가지고 있긴 한데, 그래서 이 코인들이 지금 어느 정도의 가치로 이제 같이 이제 상승을 영향을 먹어서 크게 상장을 할지 또 추가적인 상승을 할지, 예, 그것이 기대가 되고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현재 보면 트위터에 보면 NFT 지금까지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데, 지금 여기 그 어저께 또 올라온 글입니다. 자, 그 파이이누 오리지널 rose gold coin NFT 공개 입찰을 진행합니다. 자, NFT에도 이제 그 뭐 발을 또 들여놓는 건데, 자, 여기에 지금 여기 클릭을 한번 해보면요. 자, 파이이누 NFT 경매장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라고 되어 있고, 여기는 그 오픈시 사이트로 연동이 됩니다. 자, 이렇게 들어가면 파이이누 rose gold coin에 대한 이게 나옵니다.
자, 이렇게 생긴 건데, 자, 이것에 대해서 이제 뭐 신청을 할 수가 있어요. 경매를 진행한다라고 하는데, 여기서 이제 이제 이메일 주소를 적고 원하는 파이 이누 코인을 가지고만 거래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입찰 가격을 얼마로 할 것인지 뭐 이런 것들을 진행을 하고도 있는데, 어찌됐건 뭐 진행하는 것들도 좀 빠르다. 확실히 좀 다른 코인들과는 조금 좀 추진하는 능력이 좀 뛰어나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지금 파이이누에서 공식적으로 아직 언급된 바는 없지만 또 2월 말쯤 또는 3월 달쯤에 또 추가적인 뭐 airdrop 또는 이벤트가 또 진행이 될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굳이 놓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뭐 물론 확률적으로는 낮습니다. 자, 그러나 뭐 이런 것들도 진행을 해서 일단은 받아 놓는 게 좋지 않을까 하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자, 현재 지금 뭐 거래소에도 이미 상장이 되어 있고, 예, 더 이상의 논쟁은 필요 없다라고 하는 게 제 생각입니다. 자, 파이이누 앞으로 있을 airdrop이나 가격 상승에 대한 부분, 이런 것들도 한번 지켜보도록 합시다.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